이거는 너 순댓국 원래 좋아했어?
이런 거 해야 돼?
지지? <laughs> 아니야. 그래서? 언제 왜 감기 걸렸어? 아, 일찍 감기 걸렸어? 선생님이야. 감사합니다. 다대기를 안 넣으시네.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
나도 친구들이랑 와가지고 여기 앞에서 이렇게 춤을 맞추면서 안 찍고
이제 동영상이다. 다시 한번 이제 <laughs> 실패 아니고 다시 한번 자신을 <laughs> 소개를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
매스컴은 처음이시죠?
예. 안녕하세요. <laughs> 잘 부탁드려요.
자, 성은 씨의 요즘 가장 큰 고민 세 가지는 뭘까요?
웃겨. 예. 또
하나, 둘, 셋.
공개할 수 없습니다.
아, 고민을.
네네.
그러면 가장 행복한 일 세 가지랑 하나, 둘, 셋. 세 개가
세 개요? <laughs> 세 개나 말해야 되나요?
안 되나요?
세 개 되지.
잠깐만, 자, 세 개 말해보세요.
아, 결혼을 앞두고 있다는 거.
와우, 와우.
<gasps> 감사해요. 축하해주셔서. <laughs>
아, 어.
축하해주신 거 맞지?
또?
근데 너무 카메라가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
이렇게 할까요, 그러면? 어때요?
좋아요.
자, 성은 씨의 가장 요즘 행복한 일 세 가지 중에 하나는 결혼. 하나는?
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에 남자친구랑 8주년.
오! 8년이나 사귀었대요. 어휴. <laughs> 오!
그리고 이번 주 월급날.
따봉!
돈을 어저께 밥 먹은 뿜빠에서 보내줬는데.
그런 사람 있잖아. 나는 카카오페이를 안 하는데 카카오페이로 보내거나 이러면 두 번 손가게 하죠.
<laughs>
<laughs> 자, 우리는 지금 홈플러스 가기 때문에 또 이거를 기록을 남겼어. 성은 씨.
홈플러스 가요.
<laughs> 너 뭐 마실 거야?
그거 뭐냐, 결혼 전까지
거기 동네 얼마야?
한 음식 해주는 건데 약간 치폴레 비슷하게 좀 흉내 좀 낸 것 같아.
차라?
그래서 되게 괜찮았어.
6,900원이면 싼 거 아니야?
어, 괜찮았어. 나 그때 먹어봤어.
아니, 치폴레보다 싼 거 아니야?
어어어.
나는 치폴레를 좋아하는데 고수 맛이 많이 나잖아.
아, 어, 나도 그래서 많이 못 먹어.
응. 입을 대체 왜 저래?
<laughs> 그래, 집중할 때 이렇게 하는 거야. 이쪽에 입력해주세요.
미남아, 미남, 미남아, 어이야. <laughs> 혼자 있었어. 나갈까? 아이고 특히 나갈까? <laughs> 똥 쌌어. 똥 흘렸어. <laughs> 어디 의지로 그런 건 아니겠지. 미나 이쪽이야. 일로 와. 일로 와. 왜? <laughs> 일로 오세요. 일로 와. 일로 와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오, 잘했어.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. 나 거기 아니야. 잠이 와? <laughs> 3. 다 됐어요. 그냥.